요즘 우리는 모두 하나의 질문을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. 나는 어떤 삶을 사는가? 어떤 삶을 원하는가? 도시는 너무 빠르고 시골은 또 너무 조용하고 단조롭고 그 어떤 곳에서도 우리는 확신이라는 것을 갖기가 어렵죠. 시골의 아침은 느린 색을 가지고 있었다. 햇빛은 마치 오래된 편지처럼 부드럽게 내려앉았고 바람은 길을 잃은 이야기처럼 천천히 집 앞을 지나갔다. 이곳에는 알림 소리도 경쟁도 없었다. 다만 조용한 시간이 있었다. 이 고요는 누구에게는 지루함일까? 하지만 나한테는 이 고요는 뭐랄까, 숨을 고를 자리야. 도시쥐가 시골쥐 집에 방문했어요. 문은 흔들렸고 도시에서 온 쥐는 빠른 눈빛으로 방안을 휙휙 둘러봤다. 도시쥐는 마치 숨을 참으며 살아온 쥐처럼 짓눌린 어깨를 가지고 있었다. 성공, 목표, 속도, 그 모든 것들이 도시쥐의 등에 달라붙어 있었다. 여긴 여전하구나. 근데 이 식탁은 조금 단순하지 않아? 도시에 오면은 분명 더 많은 것을 누릴 수 있는데 말이야. 단순하지만 나는 이게 좋았는데. 도시는 멈추지 않았다. 빛과 광고, 다양한 화면들이 서로를 삼키며 번쩍였고 수많은 선택지가 공기처럼 떠다녔다. 도시의 밤은 아름다웠지만 그 아름다움 속에서 쉬어갈 자리는 찾기 어려워 보였다. 이야, 도시는 참 반짝이네. 근데 왜 이렇게 숨이 가빠질까? 숨쉬기가 어려워. AI가 추천하는 음식 목록이 공중에 떠오르고 맛, 가격, 트렌드 리뷰가 끊임없이 업데이트된다.
이거 봐. 대단하지? 여기선 네가 원하는 거 뭐든지 찾을 수 있어. 도시는 사람을 절대 배고프게 하지 않아. 그 말은 사실이었다. 하지만 도시는 그렇다고 사람을 배부르게 하는 것도 아니었다. 선택은 많았지만 늘 언제나 만족이라는 느낌은 빠져나가 있었다. 갑자기 알람이 쏟아진다. 갑자기 알림이 쏟아진다. 다른 사용자들은 더 비싼 메뉴를 먹고 있습니다. 이것보다 더 좋은 선택지가 있습니다. 지금 순간에도 경쟁자가 앞서갑니다. 나는 그냥 이 순간을 좀 즐기고 싶었을 뿐인데 왜 계속 남의 얘기를 알려주는 거지? 도시는 아름다웠지만 그 아름다움은 비교라는 이름의 그림자를 데리고 다녔다. 누군가의 욕망이 커질수록 누군가의 마음은 작아졌다. 아니, 나는 충분할 수도 있었고, 뭐, 그렇게 불만스러운 것도 없었어. 그런데 말이야, 왜 내가 도시에 가니까 덜 가진 부족한 쥐처럼 느껴지는 걸까? 시골쥐는 깨달았다. 도시에는 물질을 주지만 그 대가로 마음의 평온을 앗아가는 것이었다. 나는 돌아갈래. 나 덜 가지는 삶이 아니라 덜 흔들리는 삶을 살고 싶어. 덜 흔들리는 삶. 가끔은 나도 돌아가고 싶었어. 그런데 있잖아. 누가 성공이 뭔지 꾸준히 알려주는 그런 사회에서 다시 시골로 돌아가는 거 너무 두렵더라고. 시골은 여전했다. 햇빛은 부서지듯 내려왔고 바람은 가볍게 등을 밀어주었다. 이곳엔 도시만큼 많은 기회는 없었지만 도시보다 더 많은 공간과 여유가 있었다. 아, 성공이 많아지는 시대일수록 오히려 살아갈 자리는 줄어드는 거, 그런 느낌 왜일까? 도시에도 시골에도 빛이 있고 그림자가 있습니다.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우리는 더 멀리 갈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더 많이 흔들리고 있을 거예요.
나는 무엇을 기준으로 살아가고 싶은가라는 아주 오래된 질문을 던져봅니다. 성공은 더 높이 올라가는 것 같지만 흔들리는 그 반대를 내어주는 거죠. 오늘의 질문, 속도의 시대에 나는 어떤 기준으로 살아가고 있는가? 나는 더 높이 가고 싶은가? 덜 흔들리고 싶은가? 네, 오늘은 도시쥐 시골쥐 프레젠테이션에 띄워놓고 갔는데요. 도시쥐 시골쥐, 여러분들은 속도와 흔들림, 성공, 다양한 것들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말씀 남겨주시면 오늘도 함께 생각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사유! 자, 도시쥐와 <laughs> 도시쥐 혹시 이거 발음해 보실 분 계세요? 되게 어렵네요. 다시 가겠습니다. 도시.